바라조기 위에 19에서 20cm 되는 거 10여 마리 흩뿌려져 있고요. 한번 속씨알 보여드릴게요. 자, 속씨알 17cm, 좀 작아 보이는 거 16cm, 16에서 18cm, 이런 것들은 18cm, 16에서 18cm 되는, 속에는 조금 잘고 겉에는 좀 큰 것들 있는 바라조기예요. 자, 물오징어예요. 안강망 오징어입니다. 30마리 들었네요. 방금 이놈 세알해 보니까 겉에 사이즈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속씨알 좀 작아요. 큰 놈, 작은 놈. 손도 아주 좋네요. 살짝 데쳐가지고 숙회로 드셔도 좋고 볶음 요리에 써도 좋습니다. 물오징어예요. 초코오징어는 좀 단단한 식감이고 이 친구는 좀 부드러운 식감 오징어입니다.